할렐루야. 10월 17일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역대하 27장 1절부터 28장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숯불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궁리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곧 사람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가랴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쟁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씻기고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아멘. 역대하 27장의 내용은 남유다 11대 왕 요담의 통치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서 28장 1절부터 15절의 말씀은 12대 왕 아하스의 통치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요담의 통치, 아하스의 통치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 가지고 본문을 묵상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사람의 장점과 단점을 잘 구분하는 영적인 지혜와 분별력이 있어서 본받을 것은 잘 본받고 버릴 것은 잘 버리고 경계해야 될 것은 잘 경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27장에 보면 요담의 통치에 대해서 다룹니다. 2절에 보니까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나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는 것 외에는 아버지처럼 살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자, 웃시야처럼 성전에 들어가 제사장 행세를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왕은 왕답게 살았지 제사장직까지 맡아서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요담은 많은 장점을 지녔던 부친으로부터 그 모범을 배우고 그대로 행했어요. 그러나 스스로 삼가 분수를 지킴으로 부친이 저질렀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부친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되 장점, 단점을 구분할 줄 아는 영적 지혜와 분별력이 요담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누구도 완벽하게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고 해도 그의 모든 것을 다 모방하는 것은 삼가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에게도 단점이 있거든요. 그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단점이 많은 사람도 가만히 보면 장점이 있어요. 자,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들이에요. 예수님 이외에는 그 사람의 장점과 단점을 잘 가려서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심지어 목회자라고 해도 그 목회자의 모든 것을 다 닮으려고 하는 것은 위험해요. 자, 그 목회자를 통해서 예수님을 봐야지 목회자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따라하려는 것은 바람직한 방법은 아닙니다.
자, 오늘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되 사람들에게 있는 장점, 단점을 잘 구분해서 흡수할 것은 흡수하고 버릴 것은 버리고 경계할 것은 경계하고 때로는 내가 어드바이스, 충고할 것은 충고하고 그런 복된 관계를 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동시에 나의 의무도 잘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3절 4절 보니까 요담의 건축사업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와요. 역대기 기자는 건설하고 세우는 일을 축복의 상징으로 표시하고 있고 무너지고 파괴되는 것은 심판의 상징으로 자주 사용합니다. 자, 요담이 활발한 건축사업을 벌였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3절에 보니까 이 축복의 원인이 이런 거예요. 요담은 먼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합니다. 그러니까 성전 수리하는 일을 가장 모든 건축보다 먼저 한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최우선순위에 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한 이 경건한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자기가 해야 될 의무를 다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동시에 국방을 튼튼히 하는 일을 왕의 마땅한 의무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해서 요새를 세우고 성읍을 건축하고 막 그랬어요. 3절 4절 보세요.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숲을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들을 건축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만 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내 일을 다 알아서 해준다. 이것은 오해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지만 동시에 나의 의무를 내가 해야 될 일을 잘 이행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 보세요. 가나안 정복이 끝날 때까지 여호수아는 손에서 단창을 놓지 않았어요. 전쟁 일선에 있었어요. 성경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말하지만 동시에 최선을 다해 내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된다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영원한 천국에서 삶이 시작될 때 그때는 모든 우리의 수고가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보세요. 3년 만에 공생애, 그 전에 사생애 열심히 부지런히 소화하셨잖아요. 짧은 인생을 살면서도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다 했다. 다 이루었다. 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플러스 나의 의무 실행. 그래서 내 인생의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인생의 참된 평가는 길이보다 깊이와 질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6절 보세요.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역대기 저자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자, 그런데 열왕기의 기록을 보면 요담은 치세 기간 동안에 우상숭배를 완전히 철저히 근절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산당을 남겨두어서 백성들이 산당에서 우상숭배하도록 방치했던 어려운 일, 죄라고 하면 죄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담에 대한 하나님의 전반적인 평가는 좋아요. 요담 자신에 대한 책망의 기록이 요담 왕은 이것이 잘못됐고 이것을 범죄했다 뭐 이런 이야기는 역대기에도 열왕기에도 없어요.
부족하여 왕으로서 최선을 다했지만 왕의 힘으로 안 되는 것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최선을 다하려고 했어요. 그런 요담의 삶의 자세를 하나님은 높게 평가한 거예요. 그래서 요담의 시대는 강했다는 거예요. 웃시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나병 환자가 되었을 때에 암몬이 남유다를 잠시 배반했지만 요담 때에 다시 정복돼 버립니다. 5절을 보면 암몬이 전쟁에서 패했고 다시 남유다에 배상금을 지불하고 조공을 시작했어요. 요담이 받은 물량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날로 환산하면 외국 군대 30만 명을 고용할 수 있고 성전을 짓는 데 사용되는 최고급 목재를 충분히 사고도 남을 정도의 엄청난 조공을 받습니다. 8절에 따르면 요담은 25세의 왕위에 올라 16년 동안 통치했어요. 16년. 자, 여기서 유추해보면 아마 요담이 41세 정도의 짧은 인생을 살다 갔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웃시야 왕이 나병 환자가 되었고 대리 통치한 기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는 단독으로는 16년을 채 통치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9절과 열왕기 하 15장 38절에 따르면 다윗성의 열조의 묘실에 장사돼요. 영광스러운 인생의 마침이죠. 짧은 인생을 살았고 짧은 통치를 했지만 평생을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았기에 죽어서도 다윗성의 열조의 묘실에 장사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 열조의 묘실에는 다윗 왕 정도의 수준의 선한 왕들이 묻혔어요. 반면에 요아스 왕 보세요. 이 요아스 왕은 40년을 통치했어요. 예. 자, 웃시야 왕은 52년을 통치했어요. 근데 중도에서 신앙이 흔들렸어요. 열조의 묘실에 묻히지 못합니다. 다윗성에 장사는 됐는데 열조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참된 평가는 길이보다 깊이와 질이라는 사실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므낫세 왕은요, 55년을 통치했어요. 최장기 남유다 통치. 그런데 유다가 멸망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므낫세예요. 얼마나 오래 살았냐, 얼마나 오랫동안 뭘 했냐, 그걸 했냐, 얼마나 의롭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얼마나 올바르고 바르게 살았는가, 하나님께 인정이 되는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길이보다 깊이와 질로 평가하세요. 물론 길이도 길고 깊이와 질도 좋고 다 좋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기가 쉽습니까? 자, 그러므로 오늘 하루가 얼마나 소중해요. 내게 주어진 이 하루를 하나님이 참 좋은 평가로 기록해 주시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28장으로 가봅시다. 1절부터 15절 전체가 남유다 12대 왕 아하스의 통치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교훈을 뽑아볼까요? 네 번째, 풍요로울 때 우상숭배를 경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선한 임금이라고 평가받은 할아버지 웃시야, 그리고 선한 왕이라고 평가받는 아버지 요담. 자, 이런 할아버지, 이런 아버지에게서 악한 왕 아하스가 태어났어요. 예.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했다. 뭐 이스라엘 왕의 길이 뭐예요? 우상숭배지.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서 그의 자녀들을 인신제사 드리기 위해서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에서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고, 다시 말하면 전국 방방곡곡이 다 우상숭배 장소가 된 거예요. 아하스 시대에 남유다는 온갖 종류의 가나안 종교들이 곳곳에서 성행했고 온 땅이 우상으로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부친 요담의 경건한 삶으로 인해서 축복을 받고 암몬으로부터 엄청난 조공을 받아 돈도 많고 강성한 시대, 요새, 성벽, 예, 성읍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예, 매우 강성한 시대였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그 당시를 기록한 기록이 있는데 온 땅에 은금보화가 가득하고 병거와 마필이 무수하며 여자들은 온갖 화려한 장식으로 치장했고 남자들은 가옥에 가옥을 연하여 건축하는 등 물질적 풍요가 극에 달했어요. 그런데 그 물질적인 풍요를 신앙으로 관리하지 못하니까 우상숭배 천지가 돼버린 거예요. 그 결과가 뭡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돼서 전쟁이 나서 아람에게 뺏기고 북이스라엘에게 박살나고, 5절 6절 보세요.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끌고 가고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시니까 그가 쳐서 크게 살려고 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남유다 아하스 왕이 버렸다. 백성들도 버렸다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의 선한 열매로 풍요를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았을 때 그 풍요를 다시 신앙으로 잘 다룰 줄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풍요가 오히려 죄를 범하게 한다는 거예요. 풍요로움이 하나님과 나를 멀어지게 한다면 그 풍요는 차라리 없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아하스가 범한 죄가 단지 우상숭배뿐이었을까요? 동시대에 활약했던 이사야, 호세아, 미가 이 같은 선지자들이 신랄하게 비판했던 것이 있어요. 성적 타락, 사치, 살인, 부패 이런 죄악성에 대해서 역대기 기자는 과감히 생략합니다. 자, 그리고 우상숭배 하나를 지목해서 얘기했어요. 자, 다른 건 차지하고 우상숭배를 아하스의 죄악 중에 가장 큰 죄악으로 끌어냈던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 이것은 모든 어리석음과 파멸의 시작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신데 하나님이 아닌 것에서 복을 얻고자 하면 결과는 뻔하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멀어지면 끝인 거예요. 그런 우상 숭배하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 징계받는 이웃들을 통해서 자신을 겸손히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 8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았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전쟁을 했는데 북이스라엘이 크게 이겼어요. 남유다 사람, 여자든 아이들이든 그냥 20만 명을 사로잡아서 재물을 다 뺏고 노략하고 사마리아로 가져갔어요. 자, 북이스라엘이 정말 이방인이 전쟁하듯이 형제의 나라 남유다를 처절하게 짓밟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9절부터 11절 보세요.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오면서 의기양양해 하면서 개선행군을 했어요. 자, 그랬던 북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여호와의 선지자 오뎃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뭐라고 선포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기 때문에 너희 손에 넘겼어. 그런데 너희는 이 사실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노기가 충천해서 이방인이 살육하듯이 형제들을 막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고 노예로 삼고자 생각한다. 미친놈들아. 예. 이 정도까지예요. 예. 자, 형제를 어떻게 노예로 삼냐? 이거 저기 율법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끼리는 서로 노예 삼고 종으로 삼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아무리 전쟁 중이라 해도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냐? 다시 말하면 야, 너희는 깨끗하냐 이놈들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 온 남유다 포로들을 다 돌아가게 해라. 예. 안 그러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지금 임박했는데 곧 터진다. 너네도 이제 혼날 줄 알아. 이렇게 이제 얘기했던 거야. 자, 그렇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의롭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 이긴 게 아니에요. 남유다를 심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긴 것뿐이야. 그들이 지금 사용받은 거예요, 하나님께. 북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남유다보다 더 더러워요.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다가 잠시 우상을 섬겨서 엄한 징계를 받는 유다를 봤으면 자기들을 돌아볼 줄 알아야 돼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처음부터 금송아지 섬기고 여로보암의 길로 갔던, 예, 일찍이 하나님의 심판받고 멸망받아서도 몇 번 멸망받았어야 될 나라예요. 자, 그런데 잠시 남유다가 흔들려서 죄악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징계를 하신 건데 형제를 치는데 세상에 이방 사람들이 죽이듯이 죽이고 끌고 가고, 예. 자, 스스로를 돌아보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럼에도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치 때를 만난 것처럼 하늘을 찌를 듯한 노기와 복수심으로 형제의 나라 유다 군인들을 잔인하게 살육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수많은 부녀자까지 포로로 끌고 가고 지나치게 도를 넘었어요. 선을 넘었어요.
오히려 더 큰 징계와 심판을 불러오는 어리석은 행동들을 한 것입니다. 그때 오뎃 선지자가 외쳤어요. 그 외침의 핵심이 뭐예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범죄함이 없느냐? 없어요? 않죠. 아니죠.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따지자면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훨씬 사악한 나라예요. 자, 우리가 종종 성도나 이웃들 중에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는 것을 볼 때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것이 곧 나의 의로움을 증거하는 것처럼 저보다는 내가 그래도 의인인 것 같다, 이렇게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의인이 하나도 없고 모두가 죄 아래에 있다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때로 보다 악한 자들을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실 때가 있어요. 자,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더 악한데 남유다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북이스라엘이 더 의인이에요? 아니잖아요. 훗날에 북이스라엘 심판의 도구로 앗수르가 사용돼요. 그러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보다 더 의인입니까? 아니죠. 그 앗수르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자기가 북이스라엘에게 가한 공격보다 더한 공격을 바벨론에게 받고 쫄딱 망해요. 지도에서 사라집니다. 멸망당해요. 그럼 바벨론은 앗수르보다 더 의인입니까? 아니죠. 바벨론도 그들의 죄악에 대한 심판으로 파사에게 멸망당해요. 그러니 우리는 항상 겸손해야 돼요. 내가 누구보다는 낫지, 내가 누구보다는 의인이지, 이런 생각은 신앙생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 보세요. 나는 죄인들 중에 괴수다 라고까지 고백하잖아요. 우리 모두가 연약해요. 부족하고 쉽게 죄에 빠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겸손한 자세가 필요해요. 하나님, 하나님 은혜 아니면 나는 정말 세상에 찌꺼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는 이런 겸손한 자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오늘도 겸손, 겸손 또 겸손. 어거스틴의 말처럼 겸손이 나를 살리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진정한 회개에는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상 숭배로 찌든 북이스라엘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12절 보세요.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 므실레못의 아들 베가랴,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네 명이죠. 네 명이 리더급인데 일어나서 전쟁에서 돌아오는 사람들을 딱 막았어요. 그리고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하나님께 허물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하는 것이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했단다. 예. 자, 회개하고 다 돌려보내라. 너무 무참한 전쟁을 했다. 무자비한 전쟁을 했다. 자, 그리고 남유다에서 온 모든 사람들을 돌려보내게 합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포로와 전리품.
이것은 북이스라엘 군대가 목숨 걸고 싸워서 얻은 대가예요. 이 모든 것을 아무 대가 없이 돌려보낸다는 것은 실로 대단한 결심이에요. 그냥 돌려보내는 것도 아니에요. 15절 보세요. 감동적이잖아요. 자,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 다시 말하면 아까 그 에브라임 지파의 4명의 리더가 앞장서서 일을 합니다. 포로를 맡고 노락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에게 입히고 신을 신기고 먹이고 마시게 하고 기름을 바르고 그 중에서 약한 자들에게는 모두 나귀를 제공해서 태워서 종려나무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자, 벗은 자는 입히고 굶주린 자는 먹이고 걷기 힘든 병자들을 치료하고 나귀에 태워서 여리고성까지 안전하게 호송해서 포로들을 다 돌려보냅니다. 승자로서 포로를 풀어주는 것만도 대단한데 이 정도까지 한 거예요. 자, 회개하는 성대한 집회를 열지 않았지만 분명한 회개의 증거를 보인 것이죠. 하나님이 이것을 인정해 주십니다. 자, 말과 입술로 회개하기는 쉬워요. 그런데 그에 합당한 열매를 보이는 건 어려워요. 침례 요한이 회개의 침례를 받기 위해 나온 사람들에게 세례, 침례로 만족하지 말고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으라고 가르치잖아요. 나는 어떻습니까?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될 어떤 회개의 열매가 필요한가요? 자, 북이스라엘 어두운 시대였어요. 에브라임의 4명의 지도자들이 있었다는 것은 참 다행이에요. 당시 막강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던 이 4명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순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지도자 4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에 귀가 열려있고 순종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 이것이 북이스라엘도 징계에 놓이지 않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어두운 시대에도 구원의 의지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여전히 북이스라엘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10절 보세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했다. 너희의 하나님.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여전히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계신 거예요. 자, 그들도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그들이 우상숭배에 쩔어 살고 엉망진창 살고 있지만 여전히 그들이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본문에 이런 회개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되었기 때문에 다행이었어요. 그런데 점점 점점 더 타락해서 북이스라엘은 결국 앗수르에게 멸망하고 사라지잖아요. 안타깝잖아요. 자, 또한 남유다를 하나님이 징계하셨지만 포로로 끌려온 이들이 돌아가게 하시고 그렇게 섭리하심으로 여전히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는 계속돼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그재그로 신앙생활을 막 하면서 걸어가잖아요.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니까 오늘도 우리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지그재그로 살지 말고 좀 직진하면서 신앙의 길을 잘 살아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을 대할 때에 인간관계 속에서 장점과 단점을 잘 구별하는 영적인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본받을 것은 받고 흡수할 것은 흡수하되 경계할 것은 경계하고 버릴 것은 버리고 때로는 내가 조언해 줄 것은 조언해 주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답게 분별력 있게 살게 도와 주옵소서. 거룩한 삶을 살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은혜를 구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내가 해야 될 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최선을 다해서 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플러스 나의 노력을 통하여 내 인생에 풍성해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인생의 길이보다 깊이와 질로 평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평가를 기준으로 오늘 하루가 좋은 평가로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깊이 있고 질적으로 훌륭한 인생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풍요로울 때 그 풍요를 하나님보다 더 추구하는 그런 우상숭배를 경계하게 하시고 항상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인생 되게 도와 주옵소서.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없습니다. 항상 기억하며 나도 의롭지 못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겸손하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자세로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그재그로 신앙길을 걷습니다. 그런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오늘도 견디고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직선으로 잘 걸어가는 인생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